가치쿡. 가치쿡. 국 빼고 빨간 요리는 다 할 수 있는 만능장으로 순두부찌개 끓이는 거 보여주려고 준비했고요. 이쪽은 만능장 재료입니다. 돼지고기는 간 돼지고기를 이용했고요. 기름을 약간 섞었으며 육백 그램 정도 되고 종이컵 두 컵 분량입니다. 디포리와 멸치를 팬에 노릿노릿 노릿해질 때까지 볶아서 갈아 놓은 겁니다. 이 티스푼 준비했습니다. 양념을 하나하나 넣다 보면은 탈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준비했고요. 소금 사 티스푼, 액젓 이 테이블스푼, 굴소스 이 티스푼, 진간장 사 티스푼, 국간장 십이 테이블스푼을 섞어서 만들어 두었습니다. 호박은 이 정도 두께로 순두부용으로 준비하시고요. 순두부용 감자는 호박과 같은 크기로 하되 얇게 썰어서 준비하겠습니다. 얇게 쓰셔야지 훨씬 맛있습니다. 순두부의 식감이 부드럽기 때문에 감자가 너무 두껍게 썰리면은 순두부의 식감을 방해하기 때문에 이렇게 얇게 썰었습니다. 무도 마찬가지로 감자와 비슷한 얇기로 썰어 주셔야 돼요. 파는 고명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어슷썰기로 준비해 주십니다. 달걀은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순두부는 정중앙을 칼로 살짝만 갈라주세요. 파는 아주 잘게 다져서 종이컵 한 컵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양파도 다지셔서 종이컵으로 두 컵 준비합니다. 빨간 만능장 후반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쌀뜨물 플러스 다시마를 여섯 시간 정도 이렇게 놔두시면요, 점도가 이렇게 생기는데요. 보이시죠? 이 상태로 이따가 쓸 거니까 준비하시면 됩니다. 요리하러 고고 출발 가자! 만능장 출발합니다. 식용유 다섯 테이블스푼 붓습니다. 팬에 불을 켜고요. 종이컵 두 컵에 돼지고기 간고기를 바로 넣어주겠습니다. 후추도 넣어주시고요. 고기가 익기 전까지는 뭉치지 않도록 계속해서 풀어주셔야 됩니다. 고기가 어느 정도만 익으면요, 다진 마늘 이 테이블스푼, 다진 양파 두 컵, 다진 파 한 컵을 몽땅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설탕 이 테이블스푼, 멸치 디포리 가루 이 티스푼 또 집어넣습니다. 넣은 재료를 다 섞으신 후에 첫 번째 포인트 나가겠습니다. 고기와 야채에서 수분이 많이 빠져나올 텐데 이 수분을 전부 졸여주셔서 기름 소리가 다시 지글지글 날 때까지 하셔서 마이야르 반응을 유도해야 됩니다. 이 과정을 꼭 해주셔야지만 감칠맛 나는 만능 빨간장을 탄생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 순서인 두 번째 키포인트입니다. 아까 만들어놨던 소스를 조금 조금씩 부으셔서 다시 한번 눌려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소스 속에 포함된 양념들의 누른 향이 들어가서 훨씬 더 감칠맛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눌려주셨으면 세 번째 포인트 나갑니다. 일단 불을 완전히 꺼주시고 붉은 고춧가루 십이 테이블스푼, 고운 고춧가루 사 테이블스푼을 넣었습니다. 이때 고추장 열 테이블스푼도 같이 넣어서 잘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이때부터 고추기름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아직 불을 꺼둔 상태이기 때문에 타진 않으니 안심하고 버무려 주세요. 불을 끄고 잘 버무리시는 작업이 끝나셨으면은 네 번째 포인트 나가겠습니다. 불을 강으로 올린 다음에 타지 않게 계속 뒤집어 주면서 고춧가루의 풋내는 없어주고 고추장은 한번 눌려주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 작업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키포인트입니다. 불을 중불로 줄이시고 준비해둔 쌀뜨물 플러스 다시마물을 삼백 밀리리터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잘 섞어주시면서 한 번 더 졸여주시면 됩니다. 자, 완성! 아, 갑자기 밥 비벼 먹고 싶습니다. 순두부찌개 끓이기 전에 에피타이저 한번 먹고 가겠습니다. 야, 이 영롱한 자태 밥에 쓱 얹습니다. 참기름 조금 넣어주고요. 쓱싹쓱싹 비벼서 한 입 먹어봅니다. 어, 대박 대박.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대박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뭐 비빔밥이나 아니 뭐 하여튼 밥을 비벼 먹는 데는 무조건 이 만능 빨간장 넣으셔서 비벼 드시면 됩니다. 갑자기 갑자기 치즈를 하나 얹어 먹고 싶어졌어요. 치즈 한번 베어 물고요. 매콤한 맛을 중화시킨 다음에 밥에 치즈 한 장 얹어서 먹겠습니다. 음, 아, 자, 이 매콤함이 올라오면서 고소함이 올라오면서 고기가 한두 개씩 씹히는데 매콤한 맛을 나중에 치즈가 감싸주는 정말 조화롭습니다. 자, 이제 만능 빨간장으로 만드는 순두부찌개 소개해드리러 가겠습니다. 고고 출발 가자! 불 켜주시고요. 물 종이컵 한 컵 이백 밀리리터 넣겠습니다. 감자부터 넣고요. 무도 넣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만능 빨간장 세 테이블스푼을 집어넣겠습니다. 장이 뭉쳐있지 않게 잘 저어서 풀어주신 후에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준비된 호박과 새송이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순두부 투입! 한 소끔 끓어오르면 계란 노른자 위에 올려주고 파를 뿌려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을 보신 후에 필요하시다면은 소금이나 액젓을 약간만 추가해 주시면 끝난 겁니다. 조리 이게 끝입니다. 만능 빨간장은 찌개, 무침, 볶기, 비빔을 하나의 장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완성! 그러면은 또 시식하러 두둥! 순두부 한입 베어 물어봅니다. 오, 이 빨간 만능장 순두부는 약간 고추장 맛도 나는 그런 순두부찌개예요. 밥 비벼 먹기에는 정말 최고입니다. 아, 그 사이에 달걀이 나타났습니다. 달걀을 쪼개봅니다. 역시 반숙 good good. 좋아요. 밥하고 암, 이야. 아, 진짜 어떤 국이나 찌개나 뭐 라면이나 이런 데 들어가는 달걀 반숙, 특히 노른자는 와, 정말 고소한 맛을 더 더해주는 것 같아요.
이야.
다시 듬뿍 얹어서 열심히 먹어봅니다. 자, 순두부찌개도 한 번 더. 암냠! 음, 고추기름이 떠서 아주 얼큰한 게 맛있습니다. 다음 편에는요, 돼지고기 고추장찌개, 떡볶이, 비빔면, 나물무침, 특히 콩나물 같은 거요, 시금치나요, 이런 것도 전부 다 이 빨간 만능장으로 할 수 있습니다.
와.
하나하나 일단 최대한 보여드리고요. 나머지는 우리 쿡쿡 여러분들이 응용할 수 있도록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집중해서 먹고 있는데 <laughs> 보이시나요? 예, 촬영 도와주시는 저희 총무님이 계셨는데 너무 배고프다고 밥 떠오셔갖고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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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덜어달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저 밥 한 공기 더 먹고 싶었는데 눈물을 못 먹고 일단은 드렸습니다. 왜냐면 이때 또 아무것도 못 먹은 상태에서 계속 촬영하다가 요리 완성됐는데 배고프셨나봐요. 더 달라고 하셔서 <laughs> 일단 국물, 자, 국물 한 국자 좀 더 드렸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저 먹는 거 모자랍니다. 너무 양이 확 줄어버렸네요, 이런. 자, 먹다가 안 되겠습니다. 그냥 말아서 먹어버리겠습니다. 한 수저 뜨고, 와우, 정말 최고입니다. 다시 한 수저, 또 한 수저. 제 어렸을 때 어머니가 순두부찌개 정말 많이 끓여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순두부찌개가 추억의 음식입니다. 마지막까지 야무지게 야무지게 싹싹 긁어서 음 먹겠습니다. 자, 오늘도 다 비었네요. 마지막으로 식혜 한 잔 시원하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요. 쿡쿡 여러분 항상 사랑합니다. 바쁘시더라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쿡쿡 여러분 안녕.